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야구캐스터 임용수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어제 5월 5일이 바로 어린이날이자 부처님 오신 날이었습니다. 편안한 주일 보내셨을 거라 믿습니다. 야구 얘기 좀 해볼게요. 기아가 어제 키움과의 경기를 펼쳤었죠. 이범호 감독이 최근에 퓨처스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었던 정해원 선수를 1군으로 call-up을 했습니다. 참고로 정해원 선수는 퓨처스에서 3할 3푼 3리를 기록하고 있었고 덕수중학교와 휘문고등학교를 졸업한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신인급 선수입니다. 어제 6회 초 기아가 키움에게 11대 0으로 크게 앞선 상황, 정해원 선수가 타석에 나가서 주자 1루에 있었죠. 우측에 안타를 치면서 주자 3루 1루를 만들고 정해원 선수는 1루에 나가서 자신의 데뷔 첫 안타를 또 굉장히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 박찬호 선수예요. 근데 초구에 바로 정해원 선수가 2루 도루를 감행을 합니다. 자, 문제의 장면이 바로 여기서 벌어지죠. 스코어가 11대 0이었기 때문에 키움의 내야수들은 베이스를 완전히 비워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해원 선수가 너무 기쁜 나머지 안타도 쳤겠다, 자신의 도루 능력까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앞섰던 것 같아요. 선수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좀 꼼꼼하게 상황을 파악하지 못한 아쉬운 점도 있지만 하나라도 더 보여주고 싶은 마음을 충분히 저는 이해합니다. 그런데 또 감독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스코어가 11대 0이고 상대 내야수들이 베이스를 비워뒀는데 상대를 자극할 만한 도루를 감행했다는 것이 몹시 화가 났겠죠. 그래서 선수를 많이 질책을 합니다. 그 질책의 의미는 선수에 대한 질책도 있지만 아마 코칭 스태프에 대한 질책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함께 합니다. 예컨대 내 자식이 나가서 사고를 쳤어요. 그런데 남의 부모나 다른 사람에게 혼나는 걸 보는 그런 속상한 마음보다는 차라리 내 자식 불러서 내가 그들 보는 앞에서 꼴밤을 한 대 때려주면 다른 사람들이 입 다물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그런 마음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감독이란 자리는 승패도 챙겨야 되지만 승패 외에 그라운드 내에서 펼쳐지는 여러 가지 것들을 디테일하게 신경 써야 한다는 측면에서 감독이란 자리는 역시 쉽지 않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또 정해원 선수 끝나고 나서 코칭 스태프과 선수들과 함께 키움 선수들에게 사과의 말을 전했다고 하면서 큰 문제가 되지 않고 해프닝으로 끝이 났는데요. 정해원 선수에게 제가 한 가지 당부를 하자면 이제 첫 걸음을 내딛는 신인 선수나 다름없으니까요. 어제 장면 너무 머릿속에 염두에 두지 말고 앞으로 갖고 있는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펼치면서 기아의 미래, 한국 야구의 미래를 책임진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고개 숙이지 말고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이 5월 6일입니다. 저는 오늘이 휴일이 아닌 줄 알았는데 오늘까지 휴일이더라고요. 아무쪼록 오늘까지 즐거운 휴일 보내시고 내일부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야구처럼 상대에 대한 배려와 존중, 우리 삶도 배려와 존중으로 가득 채우는 그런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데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야구캐스터 임용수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